유산균을 하루에 한 번씩 챙겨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올라가고 배변도 잘 되고 피부도 맑아진다고 하니 관심이 높죠. 그런데 혹시 먹어도 효과가 없다는 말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유산균을 복용하는 사람들 중 절반 이상은 제대로 된 효과를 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산균을 잘못된 방식으로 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이라도 무턱대고 먹는다고 모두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은 바로 이것이죠. 유산균은 공복에 먹어야 할까요? 식후에 먹어야 할까요? 인터넷을 찾아보면 답이 제각각이라 더 혼란스러운데요. 사실 핵심은 하나입니다. 내가 먹는 유산균이 장까지 살아서 도착할 수 있느냐, 이것이 전부입니다. 유산균은 위산에 매우 약한 생물이라 위의 강산성 환경에서는 대부분 죽고 맙니다. 그래서 요즘은 유산균에 장용성 캡슐을 입히는 경우가 많아졌죠. 이 장용성 코팅은 위에서는 녹지 않고 pH가 높은 장에서만 녹도록 설계된 캡슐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드시는 제품이 장용성 유산균이라면 공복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위가 비어 있을수록 캡슐이 빠르게 통과해 장까지 잘 도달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장용성 표기가 없거나 파우더형, 액상형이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이런 형태의 유산균을 공복에 먹으면 위산에 그대로 노출되어 대부분 죽으니 식후에 드셔야 안전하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음식물이 위산을 희석시켜 유산균이 살아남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즉, 제품의 형태에 따라 섭취 시간이 달라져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균주의 생존율입니다. 많은 분들이 유산균은 마리수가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300억 마리 보장 같은 문구가 있어도 위에서 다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실제로 장까지 살아서 도달하는 유산균의 수입니다. 그래서 좋은 제품은 보통 생존율 테스트를 거칩니다. 위산, 담즙산을 통과한 뒤에도 얼마나 살아남는지 모의 위장 환경에서 실험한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죠. 또 유산균을 보호하기 위해 피막 코팅, 마이크로캡슐화, 이중 코팅 등 다양한 기술이 사용됩니다. 이런 기술이 적용되어야 섭취한 유산균이 실제로 내 몸에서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유산균 하나만 먹으면 장 건강이 다 해결될 거라 생각하지만 실제로 장내 환경은 훨씬 복잡합니다. 우리가 복용하는 유산균은 외부에서 들어온 낯선 균입니다. 이 균이 내장에 정착하려면 먹이, 즉 프리바이오틱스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신바이오틱스 제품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산균과 먹이, 그리고 대사산물까지 세 가지를 모두 담아 균의 정착률과 활성도를 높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유산균이 장에 도착한 뒤 제대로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내 몸에 필요한 균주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유산균은 수백 종이 있고 역할도 다양하기 때문에 내 증상이나 생활 습관에 맞는 균주를 골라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주 설사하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다면 락토바실러스 루테리, 람노서스 계열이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력이 약하거나 잔병치레가 잦다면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럼 계열이 면역세포 활성에 도움을 줍니다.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면 가세리, 브레베 같은 균주가 지방 축적 억제에 긍정적인 연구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성 건강을 원한다면 루테리, 애시도필루스 계열이 질 건강에 좋고, 피부 트러블이 많다면 락토바실러스 파라카제이 계열이 피부 장벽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유산균은 단순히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 맞는 균주를 장까지 살아서 도달하도록, 그리고 활동할 수 있는 환경까지 갖춰야만 의미가 있습니다. 무턱대고 유산균을 사서 식사 전에 그냥 털어넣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요즘은 유산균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 마리 수만 강조하는 마케팅이나 기능성이 모호한 제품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정말 효과를 보려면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고 복합 기능성 제품인지, 생존율 실험 데이터가 있는지, 코팅 기술이 적용됐는지, 균주 조합이 다양한지 하나하나 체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산균은 단기간 복용해서 금방 효과를 보는 제품이 아닙니다. 최소 2부터 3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해야 내 장내 미생물 조성이 안정화되면서 변화가 나타납니다. 처음에 배에 가스가 차거나 묽은 변을 볼 수도 있지만 이는 장내 환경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꾸준히 올바르게 내 몸에 맞는 유산균을 섭취해보세요. 건강은 장에서 시작됩니다. 유산균, 이제는 제대로 먹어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